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늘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나누게 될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로 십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무엇인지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탕자의 비유로 잘 알려져 있는 그 메시지가 속해져 있는 그러한 성경의 구절이, 구절과 메시지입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의 비유가 우리에게 잘 알려져 상대적으로 있고 잃어버린 양에 대한 비유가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비유들은 각각의 비유가 아니라 주님께서 잃어버린 자들을 찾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사역에 대한 비유가 전체적으로 드러나 있는 누가복음 십오 장 전체를 우리가 다 이해하는데 이 모든 비유들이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먼저 이 비유들을 이해하기 위해선 누가는 사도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에 참여했던 선교사의 마인드를 가진 사역자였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는 선교사의 관점으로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고자 하는 마음과 열망으로 또 전도자의 마음으로 이 복음을 증거했기에 이렇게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그리고 사람을 찾는 것에 대한 전도에 대한 이러한 메시지들이 누가복음에 상당히 많이 등장하는 것을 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사마리아인의 비유, 아마 여러분들도 잘 기억하실 겁니다. 이러한 비유들, 또 삭개오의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은 대표적인 선교사의 마인드로 성경을 기록한 이러한 내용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십오 장 누가복음 십오 장에 기록된 양의 비유와 잃어버린 열 드라크마, 그 중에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린 동전을 찾는 이 본문의 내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잘 아는 것처럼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중 한 마리를 잃으면 그 목자가 한 마리를 찾아 돌아오는 비유입니다. 또 한 여자가 시집 올 때 가지고 온 열 드라크마가 있었는데 그 하나를 어, 잃어버려서 그것을 찾았더니 어, 찾고 난 이후에 또 잔치를 벌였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 비유는 어, 하나의 비유입니다.
그러나 이 비유는 주님께서 궁극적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메시지는 첫 번째로 이 양과 동전이 자신 스스로가 잃어버린 바 되어졌다고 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 상태, 이것을 바로 양의 비유와 드라크마의 비유로 이렇게 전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양도 드라크마도 자신 스스로가 잃어버린 바 되어진 것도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들은 스스로 돌아올 수 없는 상태 가운데 처해 있는 인류의 모습들, 이러한 것들을 바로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들이 되어졌을 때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스스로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잃어버린 바 되어졌다고 하는 것도 인식하지 못하는 상태, 이것이 바로 인간의 죄성과 죄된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바로 이 잃어버린 양과 드라크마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그리고 결단코 스스로 돌이켜 그 무리 앞으로 백 마리의 양 있는 그곳으로, 그리고 나머지 동전 있는 그곳으로 스스로 돌아오지 못하는 상태, 이것을 바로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이 비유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첫 번째 공통점입니다. 두 번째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주인이 찾아 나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주인이 누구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찾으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잃어버린 바를 인식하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바로 예수님께서 찾아 나서셔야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야만 우리는 원래의 자리, 바로 주님과 동행하는 자리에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 절에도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여두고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돌아왔다 성경은 말합니다. 팔 절에 기록된 대로 어떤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 즉, 이 두 비유의 두 번째 공통점이 등장하는데 그 주인이 찾아 나서야만 찾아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발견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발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것이 바로 우리는 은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자발적으로 우리 스스로 발걸음을 하여 하나님께 나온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찾지 않으셨다고 한다면 그 어떤 인류도 하나님 곁으로 스스로 하나님을 찾아갈 수 있는 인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주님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잃어버린 바조차도 알지 못하는데 그 주인은 잃어버린 우리를 찾으시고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모릅니다. 그것이 바로 세 번째 이 비유들의 공통점입니다. 육 절에 기록된 메시지를 살펴보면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그리고 구 절에 또 병행구가 등장합니다. 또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잃은 드라크마를 찾아내었노라 하니라. 여러분, 이 비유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잃어버렸던 양을 찾고 잃어버렸던 동전 드라크마를 찾아내자 주인이 즐거워 난립니다. 또 공통점 하나는 무엇입니까? 양은 왜 이 잔치가 열리는지도 모릅니다. 동전도 왜 이 잔치가 열리는지 인식조차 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놀라운 비밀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발견했을 때, 주님이 우리를 찾으셨을 때, 우리가 주님께 발견되어 정말 하나님 앞에 나오는 발걸음이 시작될 때 하늘에서는 이와 같은 놀라운 축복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이들은 교회에 나오면서도 어떤 이들은 본인들이 구원받은 이 구원의 감격을 잘 누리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편에 주어져 있는 삶의 모습 때문에 영적인 삶의 자리가 좌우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 편에서 지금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가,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이 구원의 사역들이, 구원의 경륜과 섭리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아는 것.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즐거워할 수 있다고 한다면 이것은 놀라운 복음의 비밀과 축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러므로 지금도 아직도 자신 스스로가 하나님과 멀어져 있고 잃어버린 바 되어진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너무나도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여전히 그 영혼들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시지 않았습니까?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영혼들, 주님께서 우리를 찾으셨던 것처럼 우리가 함께 그 영혼을 찾는 일에 주님과 동참해드리고 주님과 함께 해드리고 예수님을 응원해드리고 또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 나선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함께 공감해 줄 수 있다고 한다면 바로 이것이 신앙이 성숙해 가는 증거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렇게 성숙되어진, 그리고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합하여 그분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의 자리를 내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